네, 원더풀 월드는 음, 크고 작은 어떤 상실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가운데서 인간다움을 지켜가는 되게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아름답게 담긴 그런 드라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김남주님부터 이번에는 배우님들께서 자신이 맡은 캐릭터에 대한 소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김남주입니다. 아, 저는 이번 작품에서 은수현 역할을 맡았는데요. 어, 심리학과 교수이자 유명 작가로서 행복한 나날들을 살다가 억울하게 어린 아들을 갑자기 잃고 그 가해자를 직접 처단하면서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그런 캐릭터를 맡았습니다.
네, 차은우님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권선율 역할을 맡은 차은우입니다. 선율이는 굉장히 유복한 과정에서 자랐다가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스스로 거친 삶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어, 얽힌 비밀도 많고 굉장히 미스테리한 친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도 굉장히 미스터리하게 답변을 하시네요.
어, 그래서 조심스럽더라고요.
아, 조심스러우신 거구나.
이게 네.
네, 다음으로 김강우님.
저는 어, 저희 가정에 갑자기 어, 닥친 비극을 어, 그 진실을 파헤치는 음, 전직 기자 출신의 앵커를 맡았습니다. 네.
네, 굉장히 잘 어울리는 배역이었던 것 같습니다. 임세미님도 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원더풀 월드에서 어, 수현 언니, 남주 선배님의 수현 언니의 친자매 같기도 하면서 수현 언니 바라기도 하면서 친동생처럼 옆에 딱 붙어 있는 그런 인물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편집샵 대표가 되면서 이제 이 미스터리한 사건 안에서 이 살아가는 인물입니다.
어, 정말 이런 해바라기 같은 동생이 있으면 얼마나 든든할까 싶더라고요. 저도 보면서. 자, 그러면 제가 좀 궁금한 점인데 자신의 캐릭터에 포커스를 맞춰서 어떤 점을 눈여겨보시라 관전 포인트를 좀 짚어주실 수 있으세요? 어, 김강우님 먼저 여쭤볼게요.
저요. 저는 어, 지금 뭐 예고편 보시면 뭐 소리도 많이 지르고 막 이러는데 <laughs> 가장 핵심은 가족을 사랑하는 음, 가장으로서의 아, 아내를 사랑하고 또 엄청난 부성애를 보이는 그런 모습들이 좀 부각이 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네.
아, 정말 강단 있는 모습, 또 가정을 위해서 무엇이든지 불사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실 것으로 기대됩니다. 차은우님도 자신의 캐릭터에 중점을 둬서 어떤 점을 좀 주목하시라 관전 포인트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선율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선율이의 그런 감정, 감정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어, 아픔과 상처가 있는 친구, 그게 점점 회를 거듭할수록 여러 가지 좀 비밀들이 조금씩 판도라의 상자처럼 파헤쳐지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선율이가 느꼈을 법한, 느꼈던 그런 거를 봐주시면서 같이 선율이를 봐주시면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한 회 한 회 이 판도라의 상자 뚜껑을 조금씩 조금씩 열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임세미님, 네, 어떤 캐릭터고 어떻게 봐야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다. 포인트가 있을까요?
어, 네, 저희 드라마가 휴머니티라는 장르 안에 이렇게 포함된 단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유리도 마찬가지로 그 인간 한 명으로 바라보면 어떤 한 면에 뭐 긍정적이고 밝고 에너지가 있고 이런 어떤 이렇게 표면의 한 표면은 그럴 수 있는데 한 자세히 다- 들여다보면 엄청 많은 일들이 사람들은 다 경험하고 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한 휴먼으로 봐주시면 어떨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뭔가 단편적이지 않고 다층적인 인물로 봐달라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네, 김남주님, 지금도 좀 눈가가 촉촉하신 것 같고요. 네, 아직 애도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느껴져요. 어떤 점에 우리가 좀 더 신경을 써서 이 작품을 보는 게 좋을까요?
어, 제가 맡은 은수연이라는 캐릭터는 강한 모성애 그리고 어, 롤러코스터 같은 삶을 사는 그런 사람인데 어, 상처를 받고 치유하는 과정 속에서 저희 드라마 어, 강렬하고 또 긴장감 있는 스토리로, 탄탄한 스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모성애, 상처, 치유에 관한 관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배우님들은 하나씩 질문에 답변을 하셨으니까 감독님께도.